네, 안녕하세요. 쿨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과 일월 초를 함께할 비리디온이라는 오성 레이드 포켓몬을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 비리디온은 실전 가치가 거의 없기 때문에 예, 도감 등록용이 될 것 같고요. 이 비리디온을 Excellent로 포획하는 거, Excellent 원과 Great 원의 경계 한번 자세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계 잡기 전에 먼저 공격 모션을 한번 확인할 건데요. 어, 비리디온은 코바르온과 비슷합니다. 좌우로 움직이진 않고요. 위로 점프하거나 공격을 이렇게 하는 거 두 가지 정도의 가질 수가 있는데요. 점프는 저 정도로 높게 하고, 공격은 앞으로 몸을 쭉 내밀었다가 뒤로 살짝 가는 요런 모션입니다. 네, 발도 살짝 움직이는데요. 쭉 갔다가 한 발 한 발 이렇게 돌아오곤 합니다. 특이한 점이라면은 저 공격 모션이 굉장히 빠르고 간결해요. 예, 우아하게 점프하고 또 공격 모션도 약간 우아하게 갔다가 돌아오는 방식이라서 각진 상태로 딱딱 이렇게 돌아오는데, 요때 발이 돌아온 이후에도 원이 풀리지 않습니다. 그 원이 고정되는 그 시간은 어떤 포켓몬이든 다 똑같기 때문에 공격 모션이 길어도 일정 시간만 고정이 되고 공격 모션이 짧아도 일정 시간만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비리디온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제자리에 갔음에도 바로 풀리지 않고 조금 기다렸다가 원고정이 풀리는 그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다리를 제자리로 한 이후에도 한참 후에 원이 풀리는 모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 공 던지기 알려드릴 텐데요. 공 던지기는 코바르온, 테라키온 열심히 잡으셨고, 이번에 세 번째 비리디온인데, 보통 이렇게 삼형제로 같이 나오는 친구들은 서 있는 거리라든지 위치가 거의 비슷합니다. 차이점이라면은 코바르온과 비리디온이 이렇게 약간 우뚝 서 있는 모양이고, 그리고 테라키온은 아래쪽에 바닥에 살짝 붙어 있는 모양이라서 테라키온 같은 경우는 약간 아래쪽에서 돌려가지고 던져서 아래쪽을 맞췄어야 했지만, 비리디온과 코바르온은 살짝 위쪽을 겨냥해서 위에서 이렇게 위쪽을 맞출 수 있도록 던져주셔야 됩니다. 코바르온과 테라키온과 비슷한 거리로 던지시면 되는데, 약간 더 길게 던지셔야지 위쪽에 쉽게 맞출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원경계를 잡아볼 건데요. 원경계는 지금 비리디온 보시면은 양옆에 여기 빨간 부분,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눈가에 눈매가 이렇게 쭉 옆으로 길게 늘어져서 요 눈매 끝부분, 여기 두 군데 정도가 Excellent 원을 잡는 기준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원을 잡아볼게요. 먼저 Great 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그보다 조금 안쪽으로 잡아보겠습니다. 던져볼게요. 이것도 Great네요. 또 한번 잡아보았습니다. 이것도 Excel 아니면 Great 같은데 한번 던져볼게요. 이건 Excellent 나왔습니다. 네, 당연히 Great가 떴고요.
이것도 Great네요. 또 한 번 잡아보았습니다. 이것도 Excel 아니면 Great 같은데 한번 던져볼게요. 이건 Excellent 나왔습니다. 아, 요건 Great입니다. 눈매보다 조금 더 뒤쪽이었는데 이건 Great가 나왔고요. 이거는 Great가 나올지도. Great가 나왔습니다. 요거 엑설 원 같습니다. 맞춰볼게요. 네, 엑설이고요. 아, 작게 되는군요. 던져볼게요. 아, 이거 엑설 원. 어, 이걸로 아마 경계가 잡힐 것 같네요. 어, 경계를 잡은 것 같은데 바로 파인으로 잡혀주고 말았습니다. 어, 굳이 파인으로 잡을 만한 가치는 없는 친구인데, 아, 파인으로 도감 등록을 해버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도감 등록 성공. 마침 흐림이라서 흐림 buff를 받은 거를 잡을 수가 있었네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비리디온을 포획하실 수 있습니다. 원 경계 잘 확인해 보시고요. 거의 눈매 닿게 잡으시면은 엑설이 거의 뜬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눈매 끄트머리 아니면 그거보다 약간 안쪽으로 잡으시면 안정적으로 엑설이 뜨니까요. 이렇게 엑설로 원을 잡으시고 코바르온 던지듯이 던져주시면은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KUL-TV 쿨비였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